자, 이게 제가 저기 물고기가 보이는 저 포인트에 붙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안녕하세요. 스카이허슬입니다. 오늘은 거제도 대게마을에 왔습니다. 하도 방파제에서 낚시가 안 돼서 제가 고소작업차를 이용해서 한번 낚시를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만한 게 잡힐지 진짜 기대가 됩니다. 저는. 근데 혹시나 고소작업차로 하게 되니 이제 안전상에 문제가 있을 것 같아서 안전관리자를 모셨습니다. 오늘 안전에 있어서 문제 없을까요? 예, 반갑습니다. <laughs> 일단은 첫째로 이제 주민들한테 약간 동의를 얻었고요 바가지를 열지 않고 탑승을 열지 않고 닫힌 상태에서 또 어, 안전벨트 다 걸고 할 거고요. 그러니까 큰 그건 없을 거고 저정고 제가 해주는 걸로 그렇게 할 겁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아, 네. 제 생명을 <laughs> 맡기겠습니다. 네, 근데 합의를 추고 타셔야 돼요. 아, 맞네요. <laughs> 자 그럼, 이제 예. 시작해 보시죠. 예, 자, 이제 제가 저기 물고기가 보이는 저 포인트에 붙도록 하겠습니다 오! <laughs> 자, Now, I'm not backing down. Cause the future, the future is now not backing down. 이사님 잡힐 것 같나요? 네 지금 물, 물이 이제 날물이 돼서 들물이 돼야 되는데 그냥 해보는 거죠 뭐잡피 이거는 근데 사실 확률은 많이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일단 거리가 틀리기 때문에 오늘 해보고 일단은 또 보안점을 또 잡혀가지고 다음에 또 물이 많이 들어왔을 때 아침 일찍 해보는 것도 좋지 않겠나 이 또한 도전이기고 즐기는 거기 때문에 네, 기대 해보겠습니다 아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고 진짜 낚시하는 게 세월을 낚는다는 영화 될것 같아. 그대로야, 하나도 없어. <laughs> 예, 오늘은 그좀 늦게 온 그런 것도 있고, 일단은 오늘 맛보기로 해봤고, 다음에는, 어 원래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, 바가지 펼쳐갖고, 그 세팅을 완벽하게 해가지고 할 예정이었는데, 조금 우리가 물도 없는 상태에서 좀 일단 시범처럼 던져봤습니다. 그 조금 더 저희가, 준비를 더 해서, 다음에 아침 일찍 물 많이 들어왔을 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시곤삼아 해봤습니다. 이상입니다. 해가 좋네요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좋았습니다. 기분이 어떠세요? 바다에 떠 있는 기분이? 어. 뭐라 그래야 되지? 울렁울렁 거리기도 하고 바다가 보이니까. 예. 좋기도 하고 근데 고기가 안보여요 고기가 아 고기 있는 새끼들 다 어디가 아무래도 이제 물, 물이 다 빠졌어요 그래서 오늘 1탄은 시범 케이스라 생각하시고 2탄에는 준비했던 고 해가지고 하는 거, 하는 거. 예